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가 계속해서 주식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앞으로는 또 부동산 투자가 상당히 좋을 것 같다. 특히 최근에 반값으로 나온 아파트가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럴 때는 반값으로 경매 나온 아파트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사실 반값에 나와서 반값에 낙찰을 받는다고 한다면 추후에 어떤 가격에 대한 리스크 충분히 회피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청라에 8억 원대 아파트가 최저가 3억 9천만 원대 나온 그 아파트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에 대한 공부는 오늘 제가 언급하는 그런 식으로 해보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추후에 스스로 권리분석, 그 다음에 현장분석, 입찰, 그리고 나중에 낙찰받고 명도까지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실 대한민국은 돈 버는 방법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돈 버는 방법을 스스로가 잘 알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오늘은 그 중에서도 반값으로 낙찰받을 수 있는 경매 물건을 한번 알아볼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잘 따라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경매 강의에서는 뭐 여러분 저 원탑을 자부합니다. 한번 따라와 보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값에 낙찰받는 청라 아파트 경매 물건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서울을 비롯해서 경기도, 인천, 수도권 또 비수도권 전반적으로 아파트 값이 상당히 좀 폭락하는 그런 양상이다. 이유는 아무래도 고금리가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고요. 거기에다가 대출 규제, 마지막으로 심리가 무너졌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아파트를 막 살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앞으로 1년, 2년 있다가 아파트 값이 상승할 거다. 어찌 보면 자산 증식 수단으로서 아파트를 매수했었다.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앞으로 1년, 2년 있다가 가격이 꼬꾸라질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사면 안 된다. 이런 심리가 상당히 있다. 오히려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겠다. 이런 분들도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하락할 때 사실 여러분 일반 매매는 쉽지 않죠. 왜냐하면 더 떨어질 수 있는 거니까. 그럴 때는 여러분 경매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싸게 낙찰을 위한 낙찰이 돼서는 안 된다. 수익을 위한 낙찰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여러분 투자의 시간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낙찰을 받지 않으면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시간은 많다라고 하는 점. 따라서 양질의 물건을 싸게 낙찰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좋겠다.
오늘은 최근에 조회수가 상당히 많은 청라의 8억 원 아파트가 두 번 유찰되어서 경매에 나왔습니다. 실화냐? 실화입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경매 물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부분들 오늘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사실 여러분 오늘 청라를 가져온 이유는 앞으로 청라의 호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스타필드 청라도 이미 착공을 했고요. 추후에 7호선 연장선 등등등 청라의 호재는 상당히 많다. 그래서 청라를 주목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 아파트 값이 반값으로 떨어졌다고 한다면 정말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오늘 경매 물건은 부동산 경매라고 하는 유료 경매 정보 사이트를 한번 보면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공신력 있는 내용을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인천지방법원의 2021타경 18216 사건을 한번 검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라의 아파트고요. 인천 서구 청라동 165-2 커넬 파큐뷰, 공급면적이 33평형, 전용면적은 25평형, 대지권 22평이면 상당히 쾌적한 아파트일 것 같다. 감정가가 8억 원입니다. 그러나 두 번 유찰돼서 지금 최저가는 3억 9,200. 특별히 문제만 없다면 지금의 가격은 무조건 낙찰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다만 여러분 이런 것들은 저의 영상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스스로가 체크를 반드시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놓쳐서는 안 되고, 이 아파트 관심이 있다면 2022년 10월 12일 날 본인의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을 가지고 인천지방법원에 가서 직접 낙찰을 받는 겁니다. 감정평가사가 가서 찍어온 아파트 전경 등 사진 드립니다. 더불어서 10월 12일 날 이 아파트를 입찰하려고 한다면 최소한 3억 9,200만 원 이상은 써야 되고요. 보증금은 최저가 3억 9,200만 원의 10%인 3,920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4억을 쓸 수도 있고 5억을 쓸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파트 어디 있냐? 크게 보면은 여기에 있다는 거고요. 사실상 여러분 이제 이게 청라죠? 청라고, 청라는 지하철역이 없습니다. 굳이 있다라고 한다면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하고 인천 2호선 가정역에서 조금 가까울 뿐, 요 정도를 걸어간다면 거의 30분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추후에 7호선 연장선이 이렇게 해서 커넬웨이 지나가지고 청라국제도시역으로 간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다만 이제 계획은 2027년도, 그렇다라고 한다면 아마도 개통은 거의 2030년도가 되지 않을까. 그것은 각자가 확인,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는 상당히 좋은데 한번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해 봤더니 여기죠, 여러분. 근처에 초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또 여기에 또 가장 사람들이 많이 또 모이는 데가 여기죠, 여러분. 홈플러스와 롯데마트가 있다. 또 커네레이라고 하는 것이 또 상당히 쾌적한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하는 점. 일단 청라 가보시면 새로운 도시이기 때문에 신도시죠. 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특히 이런 녹지 비율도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살기는 참 편안한 동네가 아닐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자, 이 아파트에 대한 디테일인데요. 일단 보존 등기가 2011년, 그러면 11년 차인 거니까 뭐 나쁘지 않죠, 여러분. 13층 중에 9층이니까 좋고 전용 25 좋고 대지권이 22.66이니까 상당히 좋아 보인다. 자, 어쨌거나 감정가 8억 원이었는데 유찰되고 유찰돼서 10월 12일 날 드디어 감정가 대비 49%에 나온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국민은행, 나중에 낙찰되면 그리고 돈 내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소멸합니다. 그래서 깔끔한 등기부를 취득한다. 그래서 특별히 법률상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을 좀 더 정확한 자료, 매각물건 명세서라고 하는 법원이 만든 자료를 통해서 권리분석을 최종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매각물건 명세서입니다. 이 사건 사건 번호, 그 다음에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이 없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법률상 문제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가 현장에 가서 꼭 체크하고 등기부라든지 여러 가지 서류들을 스스로가 발급받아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야만 합니다. 자, 여러분, 매각물건 명세서 아까 1페이지, 이건 2페이지. 그래서 7월 27일 날 유찰되면 8월 30일, 8월 30일 날 유찰되면 10월 12일, 혹시라도 이때 또 유찰되면 11월 15일 날 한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점도 확인해 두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감정평가표를 한번 좀 봤더니 감정은 8억 원이 됐다. 다만 이것은 지금의 가격은 아니고요. 기준 시점이 2021년 12월 29일 날, 그러니까 작년도 12월 29일 날은 호가 내지는 매매 사례가 거의 8억 원에 육박했다라고 하는 점. 제가 최근에 중개사무소나 네이버 부동산에 알아봤더니 한 6억 원대 초중반에 나와 있는 물건들이 또 상당히 많더라. 그러면 고점 대비 벌써 한 2억 정도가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뭐 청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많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점. 자, 감정가 8억 원은 토지, 대지권이 2억 4천, 건물이 5억 6천에서 이제 8억 원. 이것은 뭐 큰 의미는 없고요. 아무튼 2021년 12월 29일 날 8억 원. 예, 그런데 지금 유찰돼서 3억 9천만 원까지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 지금 이제 매물은 6억 2천만 원대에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현장 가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만 될 것으로 보이고.
마지막으로 이 아파트의 향이 무슨 향이냐, 이것은 이제 현장 가서 당연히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이런 이제 방위가 이 표시가 돼 있는 거잖아요. 요 호수 같은데 요게 지금 이제 거실 발코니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니까 거의 남향의 아파트다라고 하는 점, 상당히 매력적이다, 가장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제 경매 공부를 좀 제대로 하고 싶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저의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책 한번 읽어봐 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도 자주 오시면 제가 이제 경매 물건들도 자주 올려놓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함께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인천 청라에 반값에 나온 아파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번 유찰되는 아파트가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회를 한번 갖자. 중요한 것은 추후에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우하향할 것 같다. 따라서 과거에 10억짜리를 지금 한 8억에 산다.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여러분. 왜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여러분 10억짜리를 지금 정도에 한 6억 정도의 낙찰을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최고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파트 가격이 여러분 또 그렇다고 해서 계속해서 뭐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기본적으로는 내년도 상반기 또 이후에 기준금리가 어떻게 될 거냐, 뭐 대출, 또 여러 가지 어떤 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가격은 변동될 수 있는데, 저는 오히려 고점 대비 한 70이나 60%의 가격이라고 한다면 저는 결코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여러분 이것은 각자의 판단, 각자의 선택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오늘은 청라의 아파트 한번 알아봤고요. 조만간에는 서울과 또 경기에 2번 이상 유찰된 아파트가 점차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더불어서 경매와 관련된 좀 더 중요한 내용들을 다음에 한번 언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함께 또 으쌰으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파이팅!